안녕하세요, 현명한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우리 팔도비빔면. 어, 만우절에 항상 어, 뭐랄까 이 장난으로 냈던 진짜 그 딸기비빔면이 나와버렸습니다. 나오면 안 될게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오프라인에서는 구매하실 수가 없고요, 온라인에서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 택배비 포함해 갖고 칠천오백 원에 구매했는데 다 달라요. 가격이 아마 비슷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딸기 별첨 스프고요. 맛 없으시면 딸기 스프 안 넣으시면 되니까 어, 그냥 구매하셔도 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요거 우리 구독자님인 어, 왕겜tv님께서 요청하셔가지고 사게 됐습니다. 어, 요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두 개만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 봤습니다. 어, 딸기 별첨 스프 냄새 맡아봤는데 근데 진짜 어, 그냥 딸기 가루예요. 어우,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순백의 가루들이 약간 딸기 맛, 우유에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가루가 많네요. 가루가 들어가니까 팔도 비빔면이 좀 더 꾸덕해지는 느낌입니다. 오. 냄새는 불합격입니다. 오, 어떡해. 과일 그 사탕, 딸기 사탕 그 건면 냄새 나요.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만. 막, 막 맛이 없진 않는데 첫입 들어갈 때 딸기 향이 확 올라오고요. 막상 먹을 때는 그냥 팔도 비빔면 맛이 나는데 굉장히 이질적인 딸기 맛이 계속해서 맛이 납니다. 음, 그래서 안 넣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냥 진짜 예능용 어, 픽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입에 들어갈 때가 제일 맛없는 것 같아요. 입에 들어가서 좀 씹으면 팔도비빔면 맛이 나는데 입에 들어갈 때 딸기향이 너무 나서 그 그냥 딸기도 아니고 어, 제티 가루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그냥 <clears throat> 별점 스프들은 우유에 먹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우유에 타 먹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팔도 비빔면과의 조합은 별로입니다. 팔도 비빔면이 참 저번에 매일표도 그렇고 <clears throat> 개발자가 참 이상한 것만 계속 내놓는 것 같아서 이러다 진짜 비빔면 자리를 일 등 자리를 뺏길 것 같아요. <laughs> 끝에 갈수록 맛이 이상해져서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왕겜tv님께서 어, 요청해주신 딸기비빔면 한번 먹어봤습니다. 어, 안경이 없어갖고 조금 어색한데 먹어봤는데 어, 정말 못 먹을 거는 아닌데 굳이 먹어야 될 제품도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순수 예능픽. 어. 일단 맛 자체는 그냥 팔도 비빔면에 약간 어, 단맛이 조금 추가된 것 같은데 첫입 들어올 때 그 딸기 향이 엄청 시게 들어와서 이게 비빔면을 먹는 건지 뭐 그런 딸기 그 분말 가루를 먹는 건지 모를 정도로 확 옵니다. 그다음에 팔도 비빔면 입에 씹으면서는 어, 좀 괜찮다가도 순간순간 이 딸기 향이 훅훅 들어와서 어우, 전 어, 정말 별로인 것 같아요. 안 드셔보시는 게 진짜 예능픽이라서 이거는 그냥 돈 낭비입니다. 아, 드셔보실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드시지 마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